매일 아침 생활에 이용하고 생생한 정보를 드리는 라디오 정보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요. 크레딧 카드와 POS Program 또 모바일 앱에 관한 정보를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오메가 카드의 김창길 대표 함께 하셨습니다. 김창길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이제 크레딧 카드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저희들이 거의 일 년 가까이 이제 이야기를 진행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많은 분들이 그동안에 이제 이런 정보들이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리라 믿는데요.
네.
그래도 여전히 문제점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반복되죠. 예, 반복되고 잊어버리시고 그게 어쩌다 생기는 일들이 많거든요.
반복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이런 일들이 그 칩 카드가 이제 들어오고 나서의 문제가 많이 발생이 됐는데요.
예.
이 기본적으로 인식해야 될 게 뭐냐면 그 마그네틱으로 썼던 그 카드하고 칩이 들어있는 카드는 그 데이터 양이 달라요. 그러니까 칩 카드를 사용하려면 데이터가 많이 필요해요.
네.
흘러가요. 그러니까 그걸 패킷이라고 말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정 라인에 어, 많은 데이터가 흘러간다는 거죠.
음.
이래서 마그네틱 쓸 때하고 칩카드 쓸 때하고는 기계가 달라지게 돼 있는데요. 어, 기존에 어, 우리 저 한인 비즈니스는 대개 이제 전화로 많이 이걸 했거든요. 소위 팩스 시그널로 이제 하는데요.
네.
우선은 그 전화 중에도 요즘에 그 landline이요, 에이티앤티로 대표되는 이제 그 landline이 있고 또 한 가지는 그 보입이라고 그래서 인터넷 선을 타고 들어오는 전화가 있어요. 이게 디지털 전화거든요.
네.
디지털 전화가 요즘 싸잖아요. 그 프라이스. 그래서 많이 아시는데 디지털 전화는 원칙적으로는 카드에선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디지털 시그널을 아, landline signal을 바꿔주는 그 모뎀이 들어가요. 이제 컴캐스트 같은 것도 그 모뎀이 그렇게 돼 있는 게 있거든요.
네.
이런 거에 대한 그 인식이 이제 적은데 컴캐스트 같은 건 괜찮은데 그 일반 보입 회사들이 있어요. 그런 데는 안 돼요. 이게 그냥 그 모뎀이 없으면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 너무 이제 싼 거를 하실 때 음, 이게 디지털 라인은 되지가 않거든요. 이제 이런 문제가 있어요.
아니, 그런 회사들이 지금 이게 안 된다는 걸 알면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한테 판매하고 있는 건가요?
아, 그 보입 회사들은 그런 거 신경 안 쓰죠. 왜냐면 나는 전화 목적으로 판 거지 이게 무슨 카드를 쓰거나 이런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소비자가 확인하셔야 돼요.
아, 네.
그러니까 소비자분들이 디지털 라인은 안 된다. 그러니까는 이거 어, landline, 팩스 시그널로 convert 되는 게 꼭 있어야 되고요. 음, 그 다음에 가능하면은 이제 그 인터넷 라인을 권고해요. 요즘 인터넷 사용자가 제가 보기에는 저희 merchant 한 사십 퍼센트는 이제 됐어요. 옛날에는 오 퍼센트도 안 됐어요, 이거요. 근데 지금 이제 그동안 많이 이제 얘기를 해서 인지가 됐는데 인터넷을 하셔야만 그 데이터가 많이 흐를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인터넷을 공부하는데 가격 때문에 그래요. 이 예.
비즈니스 인터넷은 훨씬 비싸죠? 네.
근데 이제 얼마 전에 그 이게 동네마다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크게 대별해서 인터넷을 설치를 할 때 그 컴캐스트로 대별할 때는 이제 cable company에서 오는 거 있잖아요.
네.
그게 있고 그다음에 이제 에이티앤티 그 디에스엘에서 전화선을 타고 들어오는 게 있어요.
네네.
전화선의 high pitch를 이제 인터넷으로 쓰거든요. low pitch는 전화로 쓰고요.
네.
물론 어, 에이티앤티 디에스엘이라고 되는 게 조금 늦긴 늦어요. 스피드가.
아, 네.
예. 근데 가격 면에서 이제 차이가 나요. 제가 한 군데 이렇게 해드린 게 뭐냐면은 보통 cable company를 쓰게 되면 전화 한 라인하고 인터넷하고 합해서 한 tax까지 다 한 백 한 이십 불? 백사십 불 나와요.
네.
그게요. 그런데 어, 에이티앤티 디에스엘을 하실 때 보니까 팔십 불에 이게 됐어요.
다 함께.
네, 함께요.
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전화 라인 쓰시는 분들이 칠십 불 이렇게 막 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이유는 그 전화 라인에 어, 전화가 좀 복잡한 게 그 요금 체제가 local 또 뭐 local 몇 마일 이상 그 interstate라고 얘기하고 또 스-, 그다음에 state state 간에 long distance 이게 처음 구분돼 있어요.
네.
그걸 모르시고 그냥 다 그냥, 그냥 전화 라인 신청하면 그게 다 들어가요. 그러면 그 전화 라인 하나만 신청해도 칠십 불 넘어요.
음.
이게요.
그러면은 그 내역서 안에서 뭐가 포함됐는지를 보시고
그렇죠. 그래서 음, 만약에 여러분이 전화 bill이, 전화 bill이 칠십 불씩 나온다 이러면 이거는, 어, 여러 서비스가 있는데요.
네. 음.
요즘은 웬만한 분이 cell phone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cell phone으로 long distance 하시면 돼요.
네.
이 전화는 지금의 그 비즈니스 전화는 대개 오더를 이렇게 아는 사람이 받는 거예요.
받고 네.
거는 거는 거의 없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카드를 쓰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local 서비스 only만 하셔도 된다고요. 왜냐하면 카드에서 사용하는 거는 그게 toll-free 번호이기 때문에 관계가 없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지금도 만약에 전화bil이 칠십 불, 뭐 육십 몇 불, 칠십 불 이렇게 나온다.
전화만 쓰시는데
예, 전화만 쓰신데 그러면은 그거를 줄이시고 local로요.
음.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추천하는 그 정도 돈 내시려면은 에이티앤티 디에스엘이 서비스가 되는 곳이라면은 전화 local 서비스 플러스 인터넷 그러면 팔십 불이 돼요.
네. 차라리 해서 팔십 불 하셔서.
예.
네.
그래서 쓰시면 카드도 문제가 없어요. 이게 전화를 쓰시면 이제 문제가 많이 되는 게 뭐냐면 double charge 되는 게 꽤 있어요. 예, 그게 뭐냐면 오랜 동안 signal을 hold 못하기 때문에 가다가 끊어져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두 번이 됐는지 한 번이 됐는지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일주일에 꼭 한두 건씩은 계속 나와요. 이 문제가요.
네.
그래서 웬만하시면, 어, 인터넷 라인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 이 double charge다 아니다의 그 판정의 기본이 되는 게 뭐냐면은 핀을 찍어서 했느냐, 핀을 찍어서 안 했느냐, 이, 이 차이가 있어요.
음. 네.
Credit card는 터미널에 한 번만 보이면 그게 한 번이 거의 맞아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물론 예외가 좀 있어요. 근데 PIN debit은 이게 정확히 몰라요. 이게 왜냐면은 네트워크라는 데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은행 쪽에서 hold를 하게 되면 돈이 그냥 네트워크로 빠져요. 그래서 PIN debit 쓰시는 분들이 무슨 communication fail이 나왔다 안 됐을 경우에는 빨리 연락을 해보셔야 돼요. 이거 됐는지 안 됐는지. 그래서 PIN debit 쓸 때는 좀 신경을 쓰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런 거 저런 거 다 생각할 때 인터넷 쓰시면은 확률적으로 이게 사건이 거의 없어요.
음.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인터넷을 쓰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그런 거예요. 특히 이제 이엠브이 칩카드가 지금 마켓에서 거의 한 팔십 퍼센트예요. 이 지금 magnetic은 거의 없어지다시피 하거든요. 뭐 앞으로는 이제 magnetic은 없어져요.
아, 그렇군요.
예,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어, 가능하면 이제 인터넷을 사용하시라고 다시 한번 이렇게 추천해 드리는 거죠.
네. 칩카드가 아무래도 용량이 훨씬 크니까 가능한 한 인터넷을 꼭 라인을 깔으시라는, 네, 그 권고를 하시고요.
그렇죠. 네. 네, 이제 그 얘기인 거죠. 네. 네.
카드 회사 문제들은 어떻습니까? 마스터카드 투빈 시리즈는 좀 잠잠해졌나요?
그거는 예, 아니요. 지금 이게 그 휴, 그러니까 휴면 상태. 이, 이게 왜 그러냐면은요. 미국에서나 이제 여기서는 전부 다 그 statement에 나가요. 내용이. 이거 바꿔라, 바꿔라, 전화해라 이렇게 나가는데 그 statement 첫 페이지에 영어로 이렇게 쫙 쓰여 있기 때문에 안 보시거든요.
음, 네. 네.
자, 이 문제는 지금 지난 이제 그 유월부터 이게 나왔던 사항인데요. 아, 새로 나온 모든 프로그램은 Master two Bin 시리즈가 돼요. 새로 나오는 프로그램들. 근데 옛날 프로그램들이 문제잖아요.
네.
이거는 책임이 어디에 있냐면은 그 가게 merchant한테 있어요.
개인 비즈니스 업주에게.
그래. 네.
네.
그래서 이분들이 연락을 하셔야 돼요. 이거 Master two Bin 시리즈 프로그램을 바꿔달라고 하셔야 되지 가만히 있으면은 나중에 안 되면은 이제 당황하시게 되거든요. 현재 카드가 그 마스터 카드가 이로 시작되는 카드가 마켓에 많지는 않아요. 거의 뭐 나오질 않는데 뭐 조만간은 이게 쏟아질 거거든요. 이제 계속 그 마스터 새로 신청한 사람들은 이제 은행에 따라 달라요.
그렇죠.
어떤 은행이 이게 자기 그 은행의 아이디가 다 넘었을 경우에는 이제 이 two bin으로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서서히 이걸 준비하시는데 어, 대부분의 이제 회사들이 이거를 그 빌미로 해가지고 차지를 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 그 기계 새로 바꾸셔야 돼요. 뭐 기계값이 얼마입니다.
음.
아니면 뭐 프로그램 새로 하셔야 돼요. 엑스트라 코스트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근데 이런 거는 좀 여러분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왜냐면은 서비스 받는 데는 당연히 그거를 프리로 해줘야 되는 게 맞아요. 어, 귀찮은 거죠. 프로세스 회사들이. 그러니까 만약에 뭐 돈을 차지를 하려고 하시면은 사무실에 저희 사무실에 전화 주세요. 그러면 그게 하실 때 제가 방법을 가르쳐 드리고 뭐 저희 회사를 바꾸시면 당연히 뭐 그냥 해드리지만 어쨌든 two bin 시리즈 바꿀 때 돈이 들어가지 않게끔 가능하면 빨리 하시는 게 이제 좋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지난번 방송하셨을 때요, 그 인티그리티라는 그 회사 이야기 하시면서요.
아, 그 회사요? 네.
네.
음, 이게 한 백여 개 어카운트가 제가 보기에는 어, 문제가 이제 있는데요.
그 문제는 어떻게 됐나요? 네.
어, 많은 한인분들이 이제 귀찮잖아요. 이거 뭐 싸우기도 싫고 그래서 어, 저희가 전화 받는 건 한 대여섯 군데 정도 돼서 이걸 이제 바꿔줬는데요.
네. 음.
그 젊은 친구가 이제 했던 게 어, 일단은 지금 뭐 없, 없, 연락도 안 되고 없고 그 회사에서도 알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transnational 회사에서도 알고 있고 여기서 Integrity로 옮겼는데 여기서도 알고 있어요. 이 문제가 가져온 account들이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거.
음. 네.
근데 이 사람들이 그런 걸 알면서도 계약서대로 이거를 처리를 시켜요.
그냥 계속.
네.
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아, 제가 방송으로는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어떻게 처리하는 거를.
음. 네.
근데 이거는 처리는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귀찮아요. 어차피 이 문제들은 사인을 하셨기 때문에 그 contract에서 영향을 받아요.
예.
근데 이런 말씀하셔요. 어, 내가 삼 년 contract이니까 삼 년 뒤에는 이게 되겠지 그러는데 안 돼요. 이게 삼 년 뒤에도 걸리는 게 보통 contract이 어떻게 돼 있냐면요.
음.
자동 extension 하게 돼 있어요.
아, 네.
자체가. 예. 이거는 이제 많은 분들이 모르셔요.
네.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자동으로 가요. 물론 그 자동으로 간다는 뜻에는 auto extension이니까 automatic extension 될 때는 페널티에 관한 이티에프는 사실은 안 넘어가는 게 그 lawyer들의 생각이에요. 그러나 그거를 하는 회사들이 charge를 하면은 또 charge를 해요.
음.
이게 이건 법적인 문제잖아요.
네.
그래서 아, 이거를 처리하지 않으면은 그냥 아니, 안이하게 난 삼 년 지나서 뭐 앞으로 몇 개월 안 남았는데 그때 바꾸지 하시는 거 굉장히 위험하셔요.
언제가 extension 날짜인지도 좀 알아놓으셔야겠네요.
네. 그래서 근데 그게 어떤 contract에는 ninety day advance를 원하기도 해요.
음.
그러면 만약에 한 달 전에 했던 이미 extension 됐다.
네. 그럼 이미 extension 된 거죠.
그럼 끝나요. 그러면은 그게요.
네.
contract에 따라서 일 년 혹은 이 년이 extend 돼 버려요.
음.
그래서 이 문제는 어, 해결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 이제 예, Transnational을 쓰시거나 이제 Integrity 쓰시면서 내가 문제가 있다.
지금.
연락도 안 되고 서비스가 안 되시면은 한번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방법론을 가르쳐 드리고 싸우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지만 역시 이 책임은 누구한테 있냐?
음.
그 merchant한테 있어요.
개인. 네.
사인하셨기 때문에 뭐 어쨌든 간에 그래서 하시는 방법을 이제 몇 가지 가르쳐 드리고 이렇게 처리를 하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 POS 컴퓨터 프로그램에 대한 이야기도 그동안 많이 진행을 했는데요.
네.
요즘 한국 분들 어떻습니까?
음, 지금은 이제 그 식당 하시는 분하고 뷰티 쪽도 많이 인식은 하셔요. 이 중서부가 음, 피오에스에 관한 한은 사실은 굉장히 그 볼모지였었어요.
네. 네.
어, 이게 업체마다 좀 다른데요. 어, 그 중서부에서 그동안 비즈니스를 많이 한다 그러면 세탁소 아니면 이제 뷰티 쪽이었었어요. 이게 마켓에서 거의 팔십 퍼센트가 사실 차지했었거든요.
네.
근데 그 세탁소는 그 옛날에 그 한 이십오 년 전에 어떤 회사가 아주 강력히 그걸 프로그램 처음 만들었죠. 그래가지고 그걸 하는 바람에 세-, 세탁소는 지금 거의 구십 퍼센트가 이 피오에스를 쓰고 있어요.
피오에스를 쓰고 계세요.
그리고 오픈하면 당연히 POS 있는 것처럼 하시게 돼 있는데, 어, 이 세탁소용의 문제가 뭐냐면은 옛날 거를 이제 쓰고 계시는 거예요.
네. 음.
지금은 이제 윈도우 세븐, 윈도우 텐이에요. 근데 엑스피 그 전에 뭐 이천 엠이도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아, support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이게 이제 죽을 수도 있는 문제가 있어요.
있는, 네.
그리고 도스 프로그램조차 있어요. 그 도스요.
아직도요?
네. 그 이제 도스로, 왜냐면 이 친구가 도스를 만들었거든요.
<laughs> 예.
그때 당시에.
아, 처음으로. 예.
그것도 쓰는 사람이 있을 정도인데 이게 이제 이걸 업데이트를 하는 게 음, 보통은 이제 세탁소용이라는 게 컴퓨터가 있고요.
예.
근데 모니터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프린터. 그 뭐 cash register는 뭐 한 오, 육십 분 하니까 문제가 안 돼요. 이제 이런 것들이 cost를 잡아먹거든요. 보통은 터치 스크린이 아닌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터치 스크린은 바꾸셔야 되는 케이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는 당연히 바꿔야 돼요. 이게 전부 다 old 됐거든요.
네.
요즘 하려면 최소한 아이쓰리나 Core 두 Duo 정도 스피드를 가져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바꾸는 이유가 윈도우 세븐 정도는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윈도우 세븐에 하게 되고, 프린터는 어떤 상황에서 쓸 수가 있고 못 쓸 수가 있고 그래요. 그 프린터가 어떤 사람이 중간에 갈을 수도 있거든요. 뭐 한 십 년 됐으면은 그 중간에 한번 갈았다. 그럼 그 프린터는 사용이 가능해요. 근데 한 풀 세트를 전부 다 갈아야 된다. 이럴 경우엔 대개 한 천이백 불이나 천사백 불 들어가요. 근데 이제 보통, 어, 이 POS 업체에서 이걸 한 뭐 이천 불, 이천오백 불 이렇게 말하는데 왜 싸냐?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싼 게 아니고요. 어, 저희가 그 POS 회사한테 나머지 돈은 주는 거예요. 음, 나머지 돈. 그러니까 우리 이 오메가를 쓰시는 분에 한해서만 이, 이렇게 해드리지 다른 데는 그렇게 못하죠. 세탁소용을 제가 아유, 어떤 가게에 뭐 칠백 불에 해드렸고 어디는 천이백 불에 이제 해드렸는데 뭐 이게 왜 싸냐. 근데 이 세탁소용 프로그램이나 요즘 프로그램의 가장 최신 버전을 할, 아는 게 뭐냐. 이게 최신 버전이다 아니다는 카드를 받는 그 기계와 연동이 되냐 안 되냐가 우선 포인트예요.
네.
옛날 프로그램들은 전혀 연동이 안 돼요. 그러니까 카드 머신 따로 써요. 그렇죠? 금액을 따로 찍고. 근데 어, 연결이 된다는 뜻은 뭐냐면 그 피오에스에서 그냥 그 금액이 넘어가서 카드만 긁으면 돼요.
음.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 그러니까 이엠브이 카드가 바, 받아지면서 POS 연동이 되는 그게 최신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저희는 그렇게 돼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세탁소용 같은 면에서 픽업 알림 서비스 같은 거 있다. 당연히 돼요.
음.
나머지 뭐 리포트 섹션 이런 거는 대동소이해요. 그러니까 내 프로그램이 최신이다 아니다를 알는 게는 카드 머신하고 이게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고 있느냐, 그다음 픽업 서비스 같은 게 정말 있느냐, 이 두 가지만 보시면 이게 최신이다 아니다를 알 수 있거든요.
연동이 되는가. 네. 네.
근데 저희가 가격을 이렇게 드려도 그거 다 그 돼 있어요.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네.
식당용이나 세탁소용이나 대도, 가격은 이게 대동소이한 거예요. 현재 시스템 중에서 뭐를 쓰느냐 안 쓰느냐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그 식당용 프로그램들을 이제 많이 지금 해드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게 식당용 프로그램이 이제 뭐 천이백 불에 드렸다, 뭐 천 불에 드렸다, 천사백 불 나가잖아요. 그 상태에 따라서요.
네.
그럴 때 뭐 이게 싸니까 이제 뭐, 아니 그거 안 좋은 거라고 옛날 프로그램 이렇게 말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지금의 그 식당용 프로그램에서 최신이다 아니다를 만약에 확인하시려면요, 한 서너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카드기기 연동이에요. 물론 카드기 연동이 되느냐, 그리고 이엠브이를 on해서 받을 수 있느냐, 이게 이제 기본이에요.
음.
뭐 저희는 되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그 다음에 그 프로그램 자체가 self order가 가능해요. 이게 self order는 뭐냐면은 그걸 가지고 계시면 나중에라도 만약에 그 self order station이 있어서 안드로이드나 태블릿 피씨를 놓잖아요. 그러면 그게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해서 오더를 거기서 직접 할 수 있어요.
아.
이제 이거는 네.
그러면 안으로 바로 들어가네요. 예.
일반 식당도 이제 가끔 쓰지만 일반 식당보다는 주로 이제 그 regularly 나가는 거예요.
큰 네.
햄버거 store라든가 무슨 피자 store regularly 붐비다고요.
네.
그러면은 self station을 놓잖아요.
네.
그러면 피오에스하고 서로 커뮤니케이션 돼요. 그러니까 내가 들어가서 간단하게 그림 보고 오더하면은 메인 컴퓨터에 그게 뜨게 돼 있어요.
네.
가기만 하면은 돈 내고 그냥 찾아간단 말이에요. 이게 가능하죠.
뭐 스시 가게 같은 데도 가능하겠네요.
예, 그 매 이걸 전부 다 그림으로서 그렇죠.
샌드위치나.
그래서 이게 이제 가능하냐 안 하느냐 되니까 하고요.
네. 음. 네.
그다음에 이제 키오스크 타입이라고 해서 self standing.
음.
그러니까는 조금 큰 데 같은 데는 이게 들어가 입구에 쭉 몇 개를 놓으면은 거기서 오더하면 돼요.
들어가는 입구에. 네. 네.
그리고 payment까지 다 할 수 있어요. 거기서.
네.
그 번호가 뜨면은 저쪽에서 번호 부르면 그냥 가져가면 되거든요.
음. 네네.
이것이 되느냐? 저희도 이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게 되는 거가 우선 최신 프로그램. 그러니까 저희는 또 한 가지는 이제 e-Menu예요.
음. 네.
이건 뭐냐면은 메뉴를 이제 그 보통 그 종이로 된 걸 갖다 드리잖아요. 그 다음에 오더를 받으러 갈 때 쓰잖아요.
네. 네.
쪽지다 쓸 수가 있고 와서 이제 피오에스에 집어넣잖아요.
그쵸. 네.
그런데 어, 태블릿 피씨 같은데 이걸 메뉴를 넣어줘요. 그 e-Menu거든요. 그걸 들고 가서 예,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손으로 그냥 탁탁탁탁 찍으시면 되죠.
손님이 뭐 뭐 뭐 거기 누르면 메인 컴퓨터에 자동으로 이게 기록이 돼요.
음.
그러면 손으로 쓰는 그게 필요가 없어지게 돼요.
네.
그게 e-Menu거든요. 그래서 e-Menu가 되느냐 안 되느냐 돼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이게 뭐 가격이 싸서 그거 말하는 게 아니고요. 이런 최신의 테크놀로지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이 싸다 안 싸다가 아니고 왜 그렇게 싸게 드리는 거는 제가 설명드렸듯이 카드 저희 고객이기 때문에 그 difference가 있어요. 피오에스 회사가 제가 줘야 되는 돈이 있거든요. 그거는 저희 쪽에서 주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하고 피오에스를 싸게 하시면은 어떤 기간 동안 해 주셔야 그게 돼요. 근데 카드가 그럼 비싸지지 않냐 이런 말씀하셔요. 카드가 만약에 딴 데 와서 비싸면은요, 그럼 바꾸셔도 돼요.
네.
상관없어요. 저희는 항상 그렇다고 그래서 뭐 따로 서비스를 더 내는 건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이 이제 식당이나 혹은 뭐 세탁소이거나 혹은 뭐 retail store, beauty supply나 이게 프로그램이 들어갈 때 이런 추가적인 쓸 수 있는 것들이 가능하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카드 연동이 되느냐, 이엠브이 카드를 넣을 수 있느냐 연동이 돼서, 그 다음에 식당 같으면 나중에 self order나 e-Menu나 이것까지 연결이 될 수 있느냐, 이런 거를 물어보시고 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은 아, 이게 그래도 어, 꽤 좀 리, 아주 그 최근의 프로그램이구나 알 수 있다는 거죠. 이제 저희가 요즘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이제 전화하고 말씀드리면 항상 어, 딴 데서 그러는데 뭐, 어, 그거 싸구려라고 그러더라.
네. 싸게.
그래서 <laughs> 그거는요, 이제 마케팅 그 용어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게 만약 그렇다면 이거 이거 되냐고 여쭤봐서 거기도 된다 그러면은 똑같은 그 유의 프로그램이에요.
<laughs> 예. <laughs> 네네. 음.
근데 이제 가격만 문제가 되는 거죠.
네.
이게 그렇게 되죠.
예. 이것과 연결해서요. 또 생각해 볼 게 요즘에 많이 유행한 이제 모바일 앱이잖아요. 이 시장이 굉장히 큰데 어떻습니까?
네. 이 한인분은 아직은 모바일 앱이요, 어, 왕성치는 않아요.
음. 근데 이게 연동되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지금, 네. 이 지금 저희가 피오에스가 연동이 되어 이제요.
음.
예, 그래서 이걸 하는데 아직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선 비즈니스 규모가 그렇게 음, 큰지 않아요.
크지 않으니까. 네.
그리고 이제 모바일 앱을 쓸 정도면은 젊은 층이고 컴퓨터 이, 이 스마트폰에 익숙해야 돼요.
익숙하지. 예.
그러니까 이제 다운타운 중심의 일부거든요. 그리고 한국 식당보다는 이제 모바일 앱이 지금 다운타운 쪽에서 쭉 연락되는 거는 그 Chinese 레스토랑이라든가 이 미국 사람이 하는 스시 레스토랑 이런 데가 이게 연락들이 오게 돼요.
네. 네.
그래서 하는데 한국 식당은 지금 다섯 개 정도 이렇게 해드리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꾸준히 이거는 저희가 해요. 필요하니까. 그러나 아직은 한국 분들이 이게 아 이거 해야지라고까지는 그 오픈이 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뭐 앞으로도 뭐 발전될 수 있는 가능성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우리 하는 업소 하시는 분들 꼭, 어, 유념해 두시고 여러 가지 정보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오메가 카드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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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알려주시죠.
네. 팔사칠 사삼구 사삼공공, 팔사칠 사삼구 사삼공공 전화 주시면은 여러 가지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라디오 정보에서는 크레딧 카드와 POS 프로그램 그리고 모바일 앱에 관한 다양한 정보들을 알아봤습니다. 오메가 카드의 김창길 대표님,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